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키캠프 가는 거 짐 싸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음, 왜 찍냐면 요즘 찍을 영상이 없기 때문에 엄청 많이 쉬었거든요. 거의 세 달, 네 달, 다섯 달 그 정도 쉬었는데 제가 스키캠프를 가게 돼가지고 거기 갈 때 챙길 물건들을 챙기도록 할게요. 아람단에서 가는 건데요. 음, 스키캠프 가는 거라 챙길 수 없는 것도 있어서 그건 나중에 챙기고 그건 이 탄으로 챙길게요. 지금은 일 탄으로 지금 챙길 수 있는 것들만 챙겨두도록 할게요. 그럼 자, 여기 챙기도록 할게요. 저는 비발디파크 강원도 홍천에도 가고요. 음, 그리고 그, 거기 어디냐, 호, 오션월드 거기도 가요. 먼저 짐을 써보도록 할게요. 먼저 세면도구는 이거 보건소에서 받은 건데 어, 얼굴이 얼굴이 뒤집혔어. 바꾸고 왔어요. 목 돌아간 줄. 이거는 음, 간단한 물건? 작은 물건이니까 이쪽에다 넣어줄게요. 아, 깜빡한 게 있었어. 고무줄을 안 넣었어. 고무줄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면 되려나? 한 세 개? 세 개? 네 개, 네 개면 되겠죠? 아, 다섯 개 끼는 것까지 다섯 개로. 끼를 이렇게 있는 걸 넣어줬어요. 다음 물건은 음, 어디 보자. 스키복은 아니고 장갑. 으쌰. 작년에 산 장갑이에요. 껴보도록 할게요. 이것 보세요. 꼈는데 딱 맞아요. 아니, 조금 깜찍하게도 이렇게인데 이쁘죠, 되게. 핑크핑크를 샀어요. 보라색도 있었는데 이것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이 주머니 안에다 넣어주긴 했는데 이거는 끝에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건 제 옆에다가 두겠어요. 자, 다음은 방한모입니다. 방한모. 방한모는 스키 탈 때 꼭 필요해요. 귀가 올 수도 있으니까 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방한모. 이것도 나중에 넣어야겠다. 그리고 다음은 양말. 양말은 다섯 개예요. 이렇게 있어요. 이 박 삼 일인데도 많이 했죠. 이렇게. 일단 이렇게 회색, 양, 회색 핑크 양말, 핑크 줄무늬 양말, 그리고 이게 뭐냐, 다섯 개인데 왜 네 개밖에 없지? 참 신기할세.
아, 한 개 여기 있다. 그리고 하얀색 예쁜 무늬 있는 거, 흰 회색 레이스 장식 같은 거 있는 거, 보라색, 검은색 땡땡이 있는 거 이렇게 있고요. 음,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도 나중에. 다음은 속옷이 있어요. 속옷은 제가 맘대로 배치해야 돼요. 여러분께 속옷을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네, 여러분 속옷도 넣어주었어요. 다음도 속옷이에요. 다음 속옷도 넣어줄게요. 음, 네. 네, 다음은 이거 내복이에요. 내복도 넣어줄게요. 내복은 밑에도 있어요. 밑에 내복. 밑에 내복도 넣어줄게요. 잘 때 입을 수도 있고 간단히 나갈 때도 입어도 되고요. 이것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속옷은 안 보이게 해줬어요. 양해 부탁, 양해 부탁. 양해 부탁해요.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는데 카메라 고정이 잘 안 됐어요. 중간에 내려갈 수도 있어요. 양해 좀 부탁해요. 예씨. 카메라 고정이 진짜 안 돼요. 죄송해요. 일단은 바, 이거는 조금 개놨어요. 이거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다가 휙 던져주고요. 아이 몰라. 여러분 이렇게 두 벌을 넣어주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 치마 잠옷, 기다란 치마 잠옷이에요. 또 계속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넣어주었어요. 그럼 다음은 이 바지예요. 짧기도 하고 편할 집에 있을 때나 운동할 때, 여름에도 입기도 했어요. 네, 그럴 때 편하게 입고 싶을 때 입었던 반바지입니다. 이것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넣어줬습니다. 다음은 이거는 후드 점퍼예요. 꽤 예쁘고 보온도 꽤 좋아서 요즘도 입고 다니기는 해요. 이것도 가서 편하게 있을 때 입으려고 갖고 온 겁니다. 이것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 가방이에요. 이게 이 가방 아시죠? 어떻게 매는 건지. 안에는 이런 사이다 향 젤리도 있고 중요한 거 적을 때 필요한 노트도 있네요. 근데 볼펜이 없는 건 함정. 지갑, 뭐 껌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당 보충을 할 수 있는 것들도 있어요. 이것도 다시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까도 들고 나갔었습니다.
이것도 지퍼를 꽉 잠궈서 넣어줄게요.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볼펜이 없다고 했으면 볼펜을 찾아야 될 겁니다. 여기는 액괴 만드는 책상입니다. 어디 보자. 볼펜을 찾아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지압 볼펜을 찾았어요. 이게 지압이고요. 이게 볼펜이에요. 펜 같은 거예요. 이건, 이것도 넣어야겠죠? 자, 다음은 꼭 스키 탈 때 꼭 필요한 고글입니다. 이름은 제게 아니에요. 당돌이 진짜 제게 아니에요. 이것도 이따가 넣어놔야겠다. 이따가 둘게요. 음, 그리고 이거는 손풍기. 이거는 아주 잘 켜집니다. 충전하는 거고요. 잘 돼요. 이렇게 일 단, 이, 이 단. 이것도 생길 거예요. 이거 배터리가 있겠지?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도 챙겨야겠죠. 내가 그걸 깜빡 잊고 있었네. 이거는 요 밑쪽 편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제 필수품인 머리띠. 지금 이거랑 똑같은 분홍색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는 저거 안경 케이스. 이것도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고요. 아, 내가 또 뭘 챙기려고 했더라? 잠시만요. 아까 까먹었다고 못 챙긴 충전기도 여기 빼꼼 나와있는 충전기도 챙겼습니다. 다음은 꼭 필요할 필수품인 빗입니다. 빗도 머리를 빗을 때 정말 좋습니다. 빗 먹어볼까? 에이씨, 맛없어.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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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욕 나온다, 욕 나와. 다음은 대망이죠. 이 안에 있는 것도 다 소개해드릴게요. 수영! 오션월드도 가거든요. 근데 오션월드를 어떻게 가라? 수건. 엄마, 이거 젖어도 되는 거지? 맘껏 젖어도 되는 거지? 수건 옷, 수건 옷인데요. 이렇게 모자가 있어요. 그리고 조끼같이 생겼어요. 되게 조끼같이 생겼어. 그리고 다음은 빨래 냄새나. 샤워 타올. 뻣뻣해졌다. 많이 안 써가지고. 음, 다음은 샤워볼. 엄마, 내 긴팔 수영복은? 이거는, 우와! 이게 왜 안 들어가 있지? 여기 있네요. 깨끗한 우리 수영, 수경. 다음은 여기 씻는 도구들이 들어있는 파우치. 다음은 이거는 수영, 수영, 수경 세트, 수경 세트. 이거는 먼저 제 수영복이긴 한데 이거 말고 래시가드를 줘야지. 엄마 래시가드를 줘야지. 이걸 주면 어떡해. 살 다 타라고 까맣게 되라고? 이거는 수영복이고요. 아, 살 타! 래시가드 줘! 이렇게 있어요. 수영복 갖고. 짠! 이것도 쓰는 그 수영 가방인데 이 안에 수영복 다 있어요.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이거랑 세트인 거고요. 아, 이거. 이것도 챙겨가야겠다. 이거는 그거, 이거랑도 세트인데, 아니 뭐냐 그거. 그 잠바예요. 수영 잠바. 이거 챙겨, 이건 챙겨야겠다. 이걸 챙겨야겠어요. 챙기고, 이게 제가 갖고 가려던 수영복입니다. 이거 개져 있어서 펴지를 못하겠어. 래시가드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있고 밑에 허드 밑에는 이렇게 모자, 이게 모자고 이게 치마 바지예요. 꺼낼 수가 없겠다. 이렇게 치마 바지가 있어요. 이렇게 갖고 갈 거예요. 이 안에 이 수영복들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넣었어요. 다 하도록 할게요. 오늘 십 분이 넘었네요. 어떡하죠? 편집을 해야겠다. 네. 이렇게. 이름이 다 저는 방으로 시작하고요. 영으로 끝나요. 알겠죠, 여러분들? 꺼낸 것들을 이렇게 꺼낸 수영 것들을 다시 저 가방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썼는데요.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썼어요. 끝!